안녕하세요. 1학년 통합사회 C 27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8단원 세계화와 평화 요 단원에서 두 번째 주제인 평화를 위한 노력, 평화를 위한 노력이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평화의 두 가지 의미를 구별하는 거, 자, 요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평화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평화를 위협하는 요소에는 뭐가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함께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중요한 개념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고 수업 시간에 탐구 활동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좀 많이 갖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평화의 의미부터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란 무엇일까요? 평화란, 자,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전쟁이나 테러와 같이 물리적 폭력이 없는 상태, 물리적 폭력이 없는 상태를 바로 소극적 평화라고 합니다. 단순히 전쟁이나 테러와 같은 직접적인 어떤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 그런 어떤 물리적 폭력이 없는 상태를 우리가 평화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럴 때의 평화는 소극적 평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쟁 테러와 같은 직접적 폭력뿐만 아니라, 이거는 물론이고 당연한 거고, 한 사회의 구조적 문화적 폭력까지 모두 없을 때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평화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떤 사회 계층별로 어떤 빈부격차가 아주 심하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여성에 대한 어떤 차별이 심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심하다든지, 아니면 지역적인 어떤 차별이 심하다든지, 이런 것들까지도 우리가 폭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폭력까지도 없을 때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의미의 평화, 이거를 적극적 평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빈곤이나 우리가 어떤 기본적인 생활도 어려운 그런 빈곤 상태에 있거나, 아니면 굶주리거나, 아니면 정치적 탄압을 받거나, 종교와 사상의 차별을 받거나, 이런 차별을 받는 상태, 이러면은 진정한 의미의 평화라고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거돼서 모두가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는 상태, 그게 바로 적극적 평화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평화로운 삶을 방해하는 원인이 제거돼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상태도 적극적 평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화는 물리적 폭력, 단순한 물리적 폭력, 직접적 폭력이 없는 그런 상태인 소극적 평화와 이 소극적 직접적 폭력뿐만 아니라 한 사회의 구조적, 문화적 폭력까지 포함하는 그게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적극적 평화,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 자료, 교과서에 있는 자료를 잠깐 볼 텐데 소극적 평화를 위한 노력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서 소극적 평화라는 거는 결국 이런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조약, NPT라고 합니다. 이 핵 확산 금지 조약을 맺어서 핵 확산을 막기 위한 그런 국제적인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거는 핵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한 어떤 국제사회의 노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의미에서는 바로 소극적 평화를 위한 노력이다. 어떤 물리적 폭력 또는 직접적 폭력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한 노력이죠. 그래서 소극적 평화를 위한 노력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료 2번을 보면 국경 없는 의사회가 구호활동을 펴고, 그 다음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이런 노력들은 바로 우리가 직접적 폭력뿐만 아니라 어떤 우리가 아프다든지 굶주린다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우리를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거죠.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평화롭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럴 때 의미는 적극적 평화의 의미와 관련지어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프린트에 있는 구조적 폭력과 문화적 폭력, 이것이 없어야지 우리가 적극적 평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구조적 폭력이란 건 뭐냐? 간접적으로 사람들의 삶을 통제하고 잠재적 능력을 발휘할 수 없도록 방해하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박탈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많은 가난한 나라와 개발도상국에 만연해 있는 독재라든지 아니면은 계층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부패로 인한 폭력, 이런 것들이 바로 구조적 폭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문화적 폭력은 구조적, 직접적 폭력의 토대가 되는 폭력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사회에 퍼져 있는 성차별을 강조하는 언어나 특정 종교나 집단의 철학을 모두에게 강요하는 예술이나 이런 것들, 행복 추구를 방해하는 문화적 폭력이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문화적 폭력이 구조적 폭력을 야기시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직접적 폭력을 야기시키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화적 폭력과 구조적 폭력을 뭐 우리가 무 자르듯이 딱 하고 자를 수는 없지만은 그리고 굉장히 연관성이 있고 그렇다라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평화의 실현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했는데, 인류의 안전과 생존이 보장될 수 있고, 그래서 전쟁 등의 위협이 제거될 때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지금 무엇보다도 이런 어떤 인류의 안전과 생존이 보장되는 그런 그 생존을 위협하는 전쟁의 위협이 굉장히 요즘 들어서 마음에 와닿는 얘기가 되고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리고 인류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 평화는. 그래서 빈곤, 기아 등 각종 차별과 불평등이 제거될 때 가능하고, 이런 것들이 제거될 때 이것이 적극적 평화의 개념과도 연관 지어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탐구활동 1번 76쪽이 되겠네요. 자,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좀 더 구체적인 활동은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아래 자료 1, 2를 읽고 평화의 의미를 생각하며 질문에 답해보자 했는데, 문화권마다 다른 평화의 개념했습니다. 자, 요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자, 잠깐 멈춰놓고 화면을 멈춰놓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고 나서 1번 자료 1에서 여러 평화의 개념 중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써보고 그 이유를 말해보자 했는데, 여기에서 요 자료 1에 나타난 평화의 개념 중에서 본인이 아, 이건 평화의 개념, 본인이 생각하는 자기가 생각하는 평화의 개념과 좀 연관이 있는 거 있으면 그걸 써주시고, 아니면은 또 내가 생각하는 평화의 개념이 있을 수 있겠죠. 그거를 한번 요 위에 있는 내용에서 없으면은 한번 그걸 작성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평화의 개념을 스스로 한번 작성해보고 그렇게 작성한 이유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자료 2번을 보겠습니다. 하마도 게이코의 시가 나와 있는데 평화란 어떤 걸까 해갖고, 자, 요 내용을 한번 읽어주시고, 자, 그리고 또 평화란 이런 걸 거야. 요 내용은 스스로 한번 상상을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써보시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는 자, 이렇게 모든 활동을 통해서 자, 모든 활동지에 한번 적어보고 그 내용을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자, 탐구활동 2번으로 가겠습니다. 요 내용은 잠깐 멈춰놓고 화면을 멈춰놓고 요 활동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탐구활동 2번 무엇이 평화를 위협할까 했는데 다음 자료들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했습니다. 자, 이 자료들 가나 다 라 요 자료들이 있습니다. 자, 이 자료들을 보고 자료 1에서 네 가지 요 사진들 속에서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을 찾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생각해보자 했습니다. 자, 요 사진들을 화면 속에서 이렇게 잠깐 멈춰놓고, 자, 요 1번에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들을 한번 찾아주세요. 찾아주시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해보자 했는데, 자, 두 가지만 이 중에서 뭐 가, 다를 하든지 나, 다를 하든지, 자, 이렇게 두 가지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료 2번. 자료 2번은 폭력. 자, 여기 요 글을 역시 화면을 멈춰놓고 한번 읽어주세요. 읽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요 제목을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사회에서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역시 그 내용을 모둠 활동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화면 멈춰주시고 제목 달아주시고, 여기 제목 달아주고, 그 다음에 본인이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평화를 위협하는 요인에는 뭐가 있는지 그거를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개념 체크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모둠 활동 2번, 77쪽에 있는 모둠 활동 2번으로 되어 있는데 3번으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요 3번, 요 두 가지는 수업 시간에 함께 생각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개념 체크 문제. 자, 여기 1번에 들어갈 말이 뭘까요? 그쵸? 바로 적극적 평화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적극적 평화. 그 다음에 2번. 그쵸? 폭력이죠? 평화를 위협하는 중요한 요인이다. 자, 물리적 폭력이 없는 상태였으니까 소극적 평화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인류의 그쵸? 삶의 질을 높이는 바탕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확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의 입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 폭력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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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폭력의 결과를 의도한 행위자가 존재하는 폭력이고, 구조적 폭력은 이런 폭력이고, 자, 문화적 폭력은 정당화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평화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이 진정한 평화가 바로 적극적 평화의 개념이죠. 여기서는 답이 뭘까요? 그쵸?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진정한 국제평화는 전쟁과 테러가 사라질 때 실현되는 거 아니라 전쟁과 테러가 사라질 때의 평화는 소극적 평화죠. 이것뿐만 아니라 구조적, 문화적 폭력도 사라질 때 우리가 진정한 평화인 적극적 평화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가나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가는 물리적 폭력이 발생하지 않는 상태였으니까 이거는 소극적 평화, 그렇죠? 이거는 적극적 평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자, 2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밑줄 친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했는데, 자, 여기서의 평화는 바로 소극적 평화고 요거는 적극적 평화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옳은 거니까. 자, 요거는 니은과 관련 있겠죠. 요거는 니은과 관련 있고, 자, 요게 맞는 얘기가 되겠고, 자, 빈곤과 불평등까지 이런 구조적 그런 어떤 폭력까지도 우리가 없을 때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거죠. 바로. 자, 그러면은 자, 여기 4번 같은 경우에 이게 소극적 평화, 그 다음에 니은은 적극적 평화에 해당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27번째 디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